삼겹살, 된장, 공깃밥, 국민 세트가 오천만 원도 아니고 오천 원? 요 구성에 이 가격이면 국밥 러버들도 저렴하다고 대성통곡할 지경입니다. 안녕하시죠, 글댕입니다. 행복야구와 성심당의 도시 대전으로 왔습니다. 성심당이 있는 번화가 그 바로 반대편 불과 도로 한 폭의 차이라고는 상상도 못할 달빵 모텔이 유달리 많은 동네가 있습니다. 이 조용한 동네 골목길을 따라 들어가면 고물가 시대인 지금 삼겹살 정식을 단돈 오천 원에 파는 노포식당이 있다고 하네요. 에레끼 차라리 유니콘이나 여자친구가 존재한다 카지. 헌데 진짜 있네. 순대 없는 삼십 년 전통의 왕순대, 삼겹살 혼자 구워먹는 집입니다. 거기다 에어컨까지 가동한다니 이 식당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급한 마음으로 문을 박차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탁자와 의자의 모양은 제각기 개성을 갖추고 있고 가게에는 세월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구석에는 나이든 개 한 마리도 얌전히 앉아있네요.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폰으로 우주철학에 관하여 공부하고 있었는데 깜놀할 만한 인공지능 전자동화 서빙 시스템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극비리에 개발되어 시범 가동 중인 것 같아 촬영을 중지했으나 운이 좋게도 거울을 통해 비친 모습을 간신히 몰래 포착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예, 반찬 나르기든 모든 것이 셀프입니다. 다행히 설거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한국인의 자부심 삼겹살에 그 영혼의 단짝 상추, 좌마늘 우고추, 북막장 남김치, 이 모든 것을 조화롭게 아우를 공깃밥, 다크하게 불타오르고 있는 어둠의 된장을 주시하지 말라. 어느새 공깃밥으로 배가 두둑한 자신의 모습이 비칠 것이니 된장 맛은 생긴 것처럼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고깃집에서 보통 나오는 달달하고 칼칼한 그런 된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된장은 한 모금당 밥 한 숟가락이 최대치겠죠. 하지만 이 된장은 밥 다섯 숟가락은 퍼먹을 수 있는 기적의 교환비를 창출해내고야 맙니다. 험히 이 된장으로 공깃밥을 쓱싹 햇빌라다가 살아 숨쉬는 삼겹살을 보며 숟가락을 간신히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고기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겹살과 김치는 팔문금쇄진의 원리를 그대로 녹여냈습니다. 삼겹살에서 빠져나가는 기름은 가운데 사문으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김치는 기름 맛이 살짝 들도록 고기 앞에 배치시켰어야 되는 건데 제가 공부를 게을리하여 잘못 배치했네요. 고기가 익는 동안 저의 동문무공인 상추 맞짱 순삭권법으로 입맛을 돋구어 봤습니다. 저의 비기로 이 권법을 사용하면 어느새 고기가 좀 더 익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쓸데없이 이렇게 고기랑 김치를 건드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삼십팔 년의 내공을 젓가락에 주입했고 이를 통해 고기와 김치에 전달하여 그 맛을 증폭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함부로 따라하면 주화입마에 걸리니 극히 주의하십시오.
삼겹살과 김치를 같이 먹는 것은 언제나 새롭고 짜릿하죠. 김치가 적당히 있고 진짜 엄청 맛있어서 엄청 먹고 가고 싶었으나 죄송해서 더 달라기가 그랬습니다. 이 김치 삼겹살 조합을 이길 것이 우주상에 존재나 할까요? 이거 맛없다고 하면 삼겹살 모독폭행죄 이십 조에 의거 곤장 두드려 맞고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될 것입니다. 특색 있고 맛 좋은 된장에 잘 익혀진 김치, 그리고 즉석에서 굽는 삼겹살. 제 직업 특성상 우리에겐 당연한 이것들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위생이 좀 떨어져도 값싸게 즐길 수 있는 식당도 그 누군가에게는 필요하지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위생이 떨어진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상추는 카리스마 시식법으로 사뿐히 정리하도록 하고 모든 반찬을 없애고 쓸쓸히 홀로 남은 삼겹살은 경건한 마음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막장에 찍어 먹을 걸 그랬네요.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오천 원에 팔아달라는 마지막 부탁을 지키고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아직도 변함없는 가격에 삼겹살 정식을 팔고 있습니다. 돈 남기려고 하는 것은 아니니 우리 모두가 찾아갈 필요는 없겠지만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마음은 어딘가에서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 오늘의 결론! 또 또 우리 집 근처엔 이런 데가 없지. 글댕이 맛집 탐방 대전편 끝! 치 아니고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